이스타항공 지부 박이삼 지부장의 단식이 구 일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. 오늘 국회에는 박이삼 동지뿐만 아니라 많은 노동자와 민중들의 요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절규하고 있고요. 코로나십구 이후 이 안타까운 상황에 왜 책임을 지지 않는지 이해할 수가 없겠습니다. 이 동지들은 지난 구 개월간의 체불 임금 그리고 무급순환휴가까지 각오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상직은, 정부는, 여당은 아무런 책임을 지려 하지 않고 있습니다. 구 일간의 단식 함께하기 위해서 나왔는데요. 이 투쟁을 이끄는 한 주체로서 반드시 승리하기 위해서 모든 고민을 그리고 모든 투쟁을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. 동지들, 승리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해 주십시오. 투쟁!